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엔케이세포가 우리 암 치료하는 과정에 너무 중요하다 방송했잖아요. 어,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엔케이세포 기능이라든지 또는 숫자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올릴 수 있을까? 사실은 이게 정말 더 많이 궁금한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면역세포 기능, 엔케이 기능 올리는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이어갈게요. 자, 여기서요, 이 엔케이세포의 기능을, 활성도를, 이 숫자를 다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이거를 알려면 우리가 한 가지 알고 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이 엔케이세포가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냐, 어, 이거입니다. 이 엔케이세포, 이 면역세포는요, 모두가 다 우리 뼈 안에 골수에 있는 줄기세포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줄기세포라는 어머니 세포가 있고, 이 어머니 세포에서 다 분화돼서 면역세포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때 크게 두 가지 갈래로 과립구라는 면역세포랑 림프구라는 면역세포들이 만들어져요. 이 과립구에 속한 게 여러분들이 너무도 많이 듣는 호중구, 이게 바로 과립구에 속하는 면역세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림프구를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이 림프구를 만들 때 또 세분화돼서 어떤 세포들이 만들어지냐면 T림프구, B림프구, 그 다음에 엔케이세포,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골수에 있는 줄기세포, 어머니 세포에서 이렇게 다양한 면역세포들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엔케이세포 하나만의 활성도를 올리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죠. 하나의 어머니 세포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가지의 면역세포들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접근해야 되는 접근법은 어떻게 하면 이 면역세포의 기능들을, 이 활성도를 올릴 수 있나, 바로 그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은 이 엔케이세포의 기능만이 아니라 우리 면역세포의 기능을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을까? 자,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하는데요. 이 면역 기능을 올리는 거, 이거는요, 어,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본, 기초로 돌아가야 돼요. 어떻게 하면 면역 기능을 올리는가는 우리가 건강에 관련된 기본, 기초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어떻게 하면 면역세포의 기능을 올리나 많은 연구들을 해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결국 우리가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가장 기본이 되는 어떤 것들이에요. 자, 그거 한번 제가 나열해 볼게요. 첫째는 수면, 둘째는 스트레스, 셋째는 체온, 넷째는 녹색잎 채소들, 자, 다섯 번째가 기타 등등의 영양제, 일시적으로요. 영양제라든지 보조적인 어떤 면역 기능을 올리는 주사 등이 있습니다. 자, 이 다섯 번째는 이제 병원이나 뭐 이런 데서 하는 것들이라 생각을 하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앞에 제가 이야기한 네 가지 이 기본적인 것들이 결국은 이 면역 기능하고 가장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것들이거든요. 아, 그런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하나 있을 거예요. 어, 운동이 안 들어가 있는데요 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운동을 따로 안 넣은 이유는 운동은 체온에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체온을 올리는 방법에 운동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째는 자, 수면, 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우리가 잠을 잘 자는 게 이전에 제가 수면 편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면역세포라는 것도 활동하는 리듬이 있는데 이 리듬에서요, 면역세포를 더 많이 활성화시키고 훈련시키고 할 수 있는 시간이 이 밤에 우리가 수면, 잠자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도 우리가 밤 열 시에서 새벽 다섯 시 사이에 잠을 자는 게 면역기능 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하다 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체크해 봐야 될 게 밤 열 시에서 새벽 다섯 시 사이에 내가 수면에 들고 있는가, 그걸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암을 진단받고 나서 사실은 스트레스를 안 가질 수는 없죠. 어, 그런데 이 스트레스가 암 치료랑 너무 관련이 많은 게 어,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 몸의 면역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스트레스에 대항하려고 나오는 우리 몸의 이 코르티졸, 스테로이드 또 호르몬들이 있는데 이 호르몬들이 결국은 면역력을 낮춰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이면서 여러분들이 암 치료 과정 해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암 치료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 중에 가장 큰 거는 물론 내가 암을 진단받았다는 그 사실일 거예요. 그런데 이거 말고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가장 큰 이유로 많이들 진료실에 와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사실은 가족들이에요. 관계 안에서 갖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다라고도 사실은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자, 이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거를 좀 극복해 나갈 수 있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제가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떻게 보면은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족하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요, 환경적으로 조금 떨어져 지내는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사실 많이 됩니다. 어, 그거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한번 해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낮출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산책이에요.
산책은 너무너무 중요한 여러분들의 하루의 일과가 돼야 돼요. 자, 오전에도 한번 하고 오후에 한번 하고 저녁에 한번 하셔도 좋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주변에, 우리 동네에 또는 뒷산에 어딘가가 있다면요, 그곳을 자꾸 산책을 하고 자연을 자꾸 바라보고 이러는 것 자체가요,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낮춰주고 내가 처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빠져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산책 정말 제대로 하고 있나, 운동하는 거 말고요, 정말 산책이요. 그냥 거니는 거, 그냥 바라보는 거, 그 다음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람이라든지 햇빛이라는 거, 이런 거 느낄 수 있는 그런 산책을 내가 하고 있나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체온. 어, 여러분들 우리 체온 일 도씨만, 중심 체온 일 도씨만 올려도 면역력이 쏙쏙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체온이 올라가면은 세포의 기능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몸의 기초 체온을 올리는 게 면역세포 기능 올리는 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이 기초 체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는 또 크게 무엇이 있는가? 어, 이 기초 체온을 올리는 방법 중에 중요한 게 운동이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운동을 하면 열이, 에너지가 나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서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운동이 사실은 중요해요. 그리고 운동이 아니어도 내가 하루 종일 움직이는 움직임의 양이 또 많아지면 몸의 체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운동뿐만이 아니라 몸을 자꾸 많이 움직이는 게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체온 올리는 것 중에 또 다른 하나가 족욕 있죠. 또는 반신욕 있죠. 여러분들 지금 제대로 잘 하고 계시다면은 잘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즘 좀 족욕이나 반신욕 소홀히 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족욕이나 반신욕도 다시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체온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이제 온열 매트라든지 이런 거 이용해서 일정 시간 동안 배라든지 또는 등 쪽에 깔아두고 그 매트 위에서 체온 올리는 방법도 있죠. 온열 매트를 이용해서 또 체온을 올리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분들은 또 그걸 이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여러분, 어, 제가 녹색잎 채소 말씀드렸는데요. 이 녹색잎 채소를 다양하게 드시는 게 왜 이렇게도 중요한지 늘 매 영상마다 정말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이 녹색잎 채소에 비타민 B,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 다 가득 들어있고요. 이 녹색잎 채소에 들어있는 피토케미컬들, 어, 이것들이 또한 면역력을 많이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실 면역세포도 일을 할 때 필요한 에너지를 내는 게 미토콘드리아인데, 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올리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사실 이 다양한 녹색잎 채소를 먹-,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면역력을 올리려고 할 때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 다양한 종류의 녹색잎 채소를 충분히 매일매일 드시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한 네 가지 정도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수면이라든지 스트레스, 체온, 그 다음에 녹색잎 채소 이렇게 먹고 관리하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다섯 번째가 제가 영양제랑 기타 주사제 등도 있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엔케이세포, 면역세포의 기능을 올리는 데 있어서요, 도움이 되는 영양제가 특별히 있어요. 아연이라든지 셀레늄, 어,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단기간 정도, 한 삼 개월 정도는 이것도 드셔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암 환자분들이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또 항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 면역세포 기능, 엔케이세포 활성도라든지 이런 거를 가장 많이 올리는 이제 주사제로 사이모신 알파원이라는 주사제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조금 많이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아서 면역을 좀 도움이 되는 어떤 면역 주사 같은 거를 좀 시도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 만나고 있는 선생님들하고 또 상의를 해보시고 사이모신 알파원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일 개월 이상 했을 때 어, 눈에 띄게 정말 엔케이세포 기능이 올라가는 경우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장기간 동안 아니어도요, 어, 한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사용하면서 면역세포, 특히 엔케이세포 기능을 올리는데, 활성도를 올리는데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사이모신 알파원이라는 주사제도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면역세포 기능, 활성도 이렇게 높여서 암치료 더 잘할 수 있을까 이야기했는데요. 어, 제가 앞서 이야기한 네 가지 내용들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내가 여기 네 가지 중에서 지금 부족한 게 뭐가 있을까? 아니면 더 많이 효율을 좀 더 높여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고 오늘 바로 실행에 옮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면역 관리 잘해서요, 암치료 꼭 성공합시다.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